여기로부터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고린도 교회의 사회적 구성에 관해서 알아보기로 합시다. 바울이 세운 여러 교회들 가운데 고린도 교회는 가장 부유한 교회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서신을 읽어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부유한 사람들과 지위가 높은 사람들의 이름을 간간히 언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로마서의 끝맺음에 속하는 16장으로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바울서신을 읽어보면 서신의 끝맺음 부분에서 바울이 수신자 교회의 중요한 인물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들에게 안부를 전하기도 하고요. 또 편지를 쓸 때 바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사람들의 안부를 대신 전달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로마서를 공부할 때 확인하겠습니다만 로마서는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고린도에 3개월간 묵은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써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의 끝맺음 부분에서 바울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안부를 대신 전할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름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임을 알 수가 있지요. 로마서 16장 23절입니다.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 여기에서 돌보아주는 이렇게 수식어로 번역된 헬라어가 명사 ξένος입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호스트입니다. 아마도 바울이 고린도에 머무는 3개월 동안 가이오의 집에 머문 것 같아요. 석 달 동안 손님을 자기 집에 묵게 하고 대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재정적인 여유가 있었던 사람이겠죠. 또 바울은 가이오가 자신의 호스트일 뿐만 아니라 온 교회의 호스트이기도 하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가이오가 자기 집을 예배 공간으로 교인들에게 제공하고 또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예배 후에 식사도 제공하는 이런 역할을 한 사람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게 하지요. 상당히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게 하지요. 로마서 16장에서 가이오보다 더 관심을 끄는 사람은 그 다음에 언급되는 에라스도입니다. 바울은 그가 이 성, 곧 고린도시의 재무관이라고 말합니다. 재무관으로 옮겨진 헬라어 오이코노모스는 관리자, 청지기, 집사 등으로 번역되는 말인데요. 고린도시의 오이코노모스가 어느 정도의 직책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에라스도의 이름이 담긴 비문 하나가 고린도시의 발굴 현장에서 발견되었어요.
길바닥에 비문이 새겨져 있는데요. 에라스도가 조영관직을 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이 길을 닦는 비용을 지불했다는 내용입니다. 조영관은 시 행정을 관리하는 매우 높은 직책인데요. 과연 로마서에 언급된 고린도시의 재무관 에라스도가 이 비문에 언급된 에라스도와 같은 사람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문에 새겨진 에라스도와 동일 인물이든 아니든 바울은 에라스도가 고린도시의 재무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음은 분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누구의 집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을 찾아보시죠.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여기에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나오죠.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굴라와 브리스가의 집이 교회가 되었어요. 이것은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바울이 말하죠. 그 당시 집이라는 개념은 오늘날과 같은 핵가족이 아니고요. 단순한 대가족도 아니고요. 그거보다 더 큰 개념입니다. 3, 4대. 노인들이 얼마나 오래 사시느냐에 따라 어느 가정은 3대일 수도 있고 어느 가정은 4대인 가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가족들이 모인 확대 가족에 그 집에 속한 노예들, 그리고 그 집에 경제적으로 의존해서 살고 있는 또 거기에 딸린 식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집의 규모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그 집의 가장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 집 전체가 하나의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내 집에 있는 교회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당시에는 교회 건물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큰 집을 가진 교인들이 있으면 그 집이 곧 모임 공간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집에 있는 교회라는 뜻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그런 점에서 바울 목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한 가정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1절을 보면 글로에의 집이 언급됩니다. 글로에의 집이란 글로에가 가장인 집인데요. 이 집에 대해서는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 어떻게 소식이 전달되었는지 관해서 뒤에서 설명하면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는 스데바나의 집이 언급됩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스데바나 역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 그리고 글로에의 집과 함께 고린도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부유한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는 부자들도 있었고 지위가 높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인들 전체의 구성을 따지자면 그런 사람의 비중은 그렇게 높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교인들 대다수는 지위가 낮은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에서 고린도 교인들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 약한 것들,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 없는 것들로 대변되고 있지요. 그걸 볼 때 교인들의 대다수는 지위가 낮고 가난한 사람들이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만 그 가운데는 부자들과 지위 높은 사람들도 있어서 그들이 교회 운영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자기의 집을 예배 장소로 제공했고요. 또 예배 후에 음식도 대접해서 온 교회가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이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바울에게 목회적으로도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특별히 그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감사를 표현하고 있겠지요. 그러나 이러한 경제적 풍요는 다른 교회가 받지 못한 고린도 교회가 받은 특별한 복이면서도 동시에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교회 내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심각하게 있었어요. 아마도 그것은 사람들이 교회 밖에서 생활하던 그 방식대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행동했기 때문에 나타났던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문제가 특별히 부각된 것이 성찬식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대다수가 가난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주일에도 나가서 일을 해야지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처럼 주일에 모든 사람들이 쉬면서 예배에 전념하고 그럴 수 있는 여건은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많은 경우에 평일에 일을 마친 후에 저녁에 예배를 드렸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함께 드리고 또 자연스럽게 저녁 식사도 함께 하게 되었겠지요. 그런데 그 식사는 그냥 밥만 먹는 것이 아니었고요. 거기에 예전적인 의미를 부여한 애찬으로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하고 있는 성찬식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애찬과 관련하여 고린도 교회에 갈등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0절과 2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저녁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부유한 사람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예배 장소에 일찍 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늦게까지 일해야 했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늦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교회 예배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음식을 먼저 온 사람들이 다 먹어 치운 거예요. 그래서 일을 마치고 늦게 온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려야 하는, 어떤 사람들은 배부르고 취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야 하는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에 대해서 바울은 22절에서 이렇게 꾸짖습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이 성찬식 장면은 그 당시 고린도 교회가 처해 있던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다른 교회가 누리지 못하는 풍요의 복을 받은 그런 복받은 교회였습니다만, 그 복을 은혜로서 받지 못하고 또 그 복을 하나님의 은혜로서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 풍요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고 또 그로 인해서 갈등할 수밖에 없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